호돌이 썰툰.
호돌이의 심리테스트. 첫 번째, 당신은 동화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에 등장하는 왕자입니다. 공주가 독사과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불이 나게 공주에게 달려갔는데 공주는 아무렇지도 않게 건강했습니다. 당신은 백설공주가 무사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하나요? 1번, 공주가 사과를 먹기 직전에 도착해서. 2번, 마녀가 독 넣는 걸 깜빡해서. 3번, 독이 든 걸 미리 알고 먹지 않아서. 4번, 이미 다른 사람이 공주를 구하러 와서.
3, 2, 1.
이 테스트는 트러블이 발생했을 때 순간적으로 당신이 취하는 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심리 테스트입니다. 1번, 공주가 사과를 먹기 직전에 도착해서. 당신은 주위에서 트러블이 생기면 나에겐 피해가 오지 않게 몸을 피하는 타입입니다. 당신은 내가 뭘 하지 않아도 누군가가 원만하게 처리해 줄 거야 라며 주위 다른 사람들의 행동을 신중하게 지켜보는 성격으로 트러블이나 곤란한 사건에는 가능한 한 가까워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 당신이 타인의 일로 큰 사건에 말려들 일은 없겠지만 정작 자신이 곤란에 처했을 때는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사람은 누구나 위기의 상황에 처할 수 있고 그게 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타인이 어려운 일에 처했을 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정도의 일이라면 한 번씩 손을 내밀어 보세요. 그렇게 도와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지금껏 당신을 바라봤던 주위의 반응은 훨씬 좋아질 것입니다. 2번, 마녀가 독 넣는 걸 깜빡해서. 당신은 혼자서 해결하기엔 벅찬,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의지하려는 경향이 강한 타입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의 판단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혼자서 생각하는 것보다 주위의 의견을 제일에 우선해 대응하려고 합니다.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부터 벌써 다른 사람에게 묻고 있는 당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스스로 그 상황으로부터 탈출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는 것이 당신의 단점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주위 사람들은 그런 당신의 성격을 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 뭐 라며 당신을 지켜줍니다. 단지 언제까지나 그러한 상황이 계속 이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조금씩 변해 자립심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3번, 독이 든 걸 미리 알고 먹지 않아서. 당신은 에이 설마 나에게? 라며 자신에겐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란 근거도 없이 자신하는 타입입니다. 당신은 언제나 나에게 트러블이 닥칠 리가 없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지금껏 당신에게 행운이 따라줬기 때문이겠죠. 그래서일까요? 당신은 남의 불운에도 대수롭지 않다는 듯 행동하거나 힘든 상대에게 설교를 해버리는 일까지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자신에게 트러블이 일어난다면 당신에겐 전혀 준비되어 있지 않은 일이기에 쉽게 당황하고 인정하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애써 나쁜 일이 생길 거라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나에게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란 생각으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두는 것도 당신에겐 중요할 듯 보입니다. 운은 지속되지 않으니까요. 4번, 이미 다른 사람이 공주를 구하러 와서.
당신은 다른 사람의 트러블도 자기의 일처럼 함께 고민해주는 인정이 넘치는 타입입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의 트러블도 자신의 일처럼 같이 대처해주려고 합니다. 그런 만큼 불필요한 스트레스나 타인의 트러블을 떠맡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주위에 있어서는 고마운 존재이지만 당신 자신은 매우 피곤한 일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 사람들의 걱정과 고민을 그냥 내버려둘 수 없는 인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당신의 단점이라면 자신의 일 또한 너무 혼자서만 해결하려 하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가끔은 주위 사람들에게 조금이라도 의지해보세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처럼 지금껏 당신이 주위 사람들에게 보여준 모습처럼 주위 사람들 또한 당신의 어려움을 자신의 일처럼 생각하고 당신을 도와줄 테니까요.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